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목회 칼럼입니다. 끝까지 이겨야 합니다. 기원전 8세기경에 남왕국 유다 출신인 선지자로 미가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당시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는 강대국인 앗수르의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우상숭배와 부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였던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유다와 이스라엘의 죄악을 책망하며 멸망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강조한 미가 선지자는 미가 6장 8절에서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북왕국 이스라엘은 기원전 722년에 앗수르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죄악을 회개하고 돌아오기는커녕 우상숭배와 타락에 빠져 사는 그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항상 되돌아보며 회개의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장차 메시아를 보내셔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미가 5장 2절에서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태초에니라고 예언했습니다. 죄악이 가득한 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하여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힘이 되며 회개해야만 하는 이유가 됩니다.
미가 선지자는 미가 7장 6절에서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리로다라고 할 정도로 당시의 사회가 얼마나 부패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웃을 믿지 말고 친구를 의지하지 말고 아내에게조차도 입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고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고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죄악되어도 우리에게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미가처럼 오직 하나님만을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 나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미가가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라고 고백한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죄악의 유혹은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경고할 정도였던 것입니다. 잠언 24장 16절에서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는 악인이든 의인이든 모두가 넘어집니다. 그러나 의인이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것은 하나님이 일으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넘어짐은 다릅니다. 성경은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다시 일어날 수 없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죄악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끝까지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9절에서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고 하신 말씀대로 끝까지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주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죄악과 불의와 끝까지 싸워 이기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